찬송가 312장 찬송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받아 주시옵소서. 바치는 손길들을 축복하시고 30배, 60배, 100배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과 학업 위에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셔서 풍성한 열매를 얻고 감사하는 믿음이 충만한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만 믿고 바라고 붙잡고 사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성부 성자와 찬송과 영광 돌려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아멘.